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 때문에 십 년 동안 악취에 시달리던 주민들이 국민권익위원회의 조정으로 민원을 해결하게 됐습니다. 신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창원시 진해구 행암동의 한 아파트. 이 아파트 주민들은 이천팔 년 입주할 당시부터 악취로 골머리를 앓아왔습니다. 아파트에서 직선거리로 약 사백 미터 떨어진 곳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있어 마음 놓고 창문 열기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.
창문을 열어놓고 있을 경우에 이제 비가 온다든지 흐리고 이러면은 냄새가 많이 났어요. 왜 음식물 이렇게 썩으면 냄새 악취 있잖아요.
옛 진해시 시절부터 민원 넣기를 수차례. 하지만 그때마다 돌아온 건 해결책을 찾고 있으니 기다리라는 원론적인 답변뿐이었습니다.
그냥 원론적인 이야기만 예, 우리가 지금 노력하고 있다 이런식이죠, 주로. 그 다음에는 이제 돈이 내려왔다 좀 기다리라.
참다 못한 주민들은 결국 지난해 국민권익위원회에 집단 민원을 제기했고 일 년여 만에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을 다른 곳으로 옮기기로 결정했습니다. 개인 소유로 된 이전 부지와 해군 소유로 되어 있는 진입도로 모두를 창원시가 매입하는 대신 군의 협조를 이끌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.
구체적으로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언제까지 옮겨주겠다라는 것을 주민들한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오늘 오픈을 한 거죠. 그럼으로써 주민들이 이제 신뢰를 하고.
앞으로 입지 타당성 조사와 환경 영향평가 등 관련 행정 절차가 마무리되면 이 년 안에 관련 시설은 이전돼 십 년간의 긴 민원은 해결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신은정.